당뇨병 환자들은 일상생활에서 많은 도전과 맞서 싸워야 합니다. 식사, 운동, 그리고 혈당 관리에 대한 끊임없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당뇨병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영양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유지하거나 특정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영양제를 섭취하지만 당뇨병 환자에게는 무작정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에게 적합하지 않은 성분을 포함한 영양제를 섭취하면 혈당 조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영양제 섭취의 위험성은 우리가 쉽게 간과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보통 영양제는 건강에 좋다는 이미지가 있지만 그 안에는 당뇨병 환자에게 치명적일 수 있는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킬 수 있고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뇨병 환자들이 피해야 할 5가지 치명적인 영양제 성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을 관리하는 데 있어 중요한 점은 균형 잡힌 식사, 적절한 운동, 그리고 의사의 지도 아래에서의 약물 복용입니다. 그러나 많은 당뇨병 환자들이 혈당을 낮추기 위한 보조적인 방법으로 영양제를 찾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영양제가 당뇨병 환자에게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당뇨병 환자에게는 고당분 성분이 포함된 영양제, 자극적인 성분을 가진 보충제, 또는 과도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포함한 영양제는 혈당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영양제를 섭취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자기 자신에게 적합한 영양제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무작정 인터넷에서 추천하는 보충제를 사거나 유명한 브랜드의 제품을 선택하곤 합니다. 하지만 당뇨병 환자에게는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영양제의 성분을 잘 살펴보고 각 성분이 당뇨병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당뇨병 환자는 자신에게 맞는 영양제를 선택하기 전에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 영양제를 복용하면 상호작용으로 인해 효과가 떨어지거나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보충제는 당뇨병 치료약과 상호작용을 일으켜 혈당 조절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당뇨병 환자에게 치명적인 5가지 영양제 성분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성분들을 피함으로써 혈당을 안전하게 관리하고 당뇨병과 관련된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가장 큰 위험 중 하나는 바로 숨겨진 당이 들어있는 영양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양제를 섭취할 때 그 안에 포함된 당분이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간과하곤 합니다.
하지만 일부 영양제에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숨겨진 당이 들어있어 당뇨병 환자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제대로 인식하지 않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게 되어 당뇨병 관리가 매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먼저 숨겨진 당이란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당분이 들어있는 식품에는 우리가 흔히 아는 설탕, 포도당, 과당 등이 포함됩니다. 하지만 영양제에는 자연적인 감미료나 맛을 개선하기 위한 물질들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물질들은 당분이 적게 포함되어 있어 보이지만 실제로 혈당을 상승시키는 성분들이 숨겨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스테비아, 자일리톨, 에리스리톨과 같은 자연적인 감미료도 당뇨병 환자에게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숨겨진 당분은 혈당 조절을 방해하며 당뇨병 환자에게는 매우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거나 당뇨병 합병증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뇨병 환자가 설탕이 첨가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섭취한 영양제가 실제로는 혈당을 높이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을 때 이는 혈당 관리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숨겨진 당이 있는 영양제는 지속적인 혈당 상승을 유발하여 당뇨병 관리에 큰 어려움을 초래합니다. 한 번의 섭취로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 있지만 꾸준히 섭취할 경우 장기적으로 혈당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국 당뇨병 환자들은 자기 자신이 섭취하는 영양제의 성분을 철저히 살펴봐야 합니다. 영양제에 포함된 감미료는 보통 상쾌한 맛을 제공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감미료들은 단순히 맛을 내는 것이 아니라 혈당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슐린 반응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일부 감미료는 혈당을 높이는 역할을 하며 특히 당뇨병 환자에게는 섭취를 피해야 할 성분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일리톨이나 에리스리톨은 당분을 포함하고 있지 않지만 여전히 혈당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성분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일리톨은 일부 사람들에게 혈당 상승을 일으킬 수 있으며 에리스리톨 또한 장기간 섭취할 경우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있다는 경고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당뇨병 환자는 영양제를 선택할 때 성분을 철저히 확인해야 하며 특히 감미료나 향미 개선제의 종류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양제를 구매할 때는 라벨을 꼼꼼히 읽고 감미료가 포함되어 있는지, 그 감미료가 당뇨병에 미치는 영향을 확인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제 어떤 영양제에서 숨겨진 당이 발견될 수 있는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비타민C나 멀티비타민과 같은 일반적인 영양제에는 종종 향미 개선을 위한 당분이 추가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체중 감소를 돕는 다이어트 보조제나 에너지 보충제에서도 당분이 숨어 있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당뇨병 환자들은 영양제를 섭취하기 전에 반드시 성분을 체크해야 하며 숨겨진 당이 포함된 제품을 피해야 합니다.
또한 당뇨병 관리에 있어 적절한 혈당 모니터링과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두 번째로 위험한 성분인 자극적인 성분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당뇨병 환자들에게 두 번째로 위험한 성분은 바로 자극적인 성분입니다. 이 성분들은 주로 에너지 증진, 체중 감소, 운동 성능 향상 등을 목표로 한 보충제에서 자주 발견됩니다. 자극적인 성분, 특히 카페인과 같은 물질들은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당뇨병 환자에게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자극적인 성분들이 당뇨병 환자에게 위험할까요? 우선, 자극적인 성분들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에너지 증가나 각성 효과를 일으킵니다. 예를 들어, 카페인은 체내에서 아드레날린을 분비시키고 이는 혈당 수치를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카페인은 심박수를 증가시키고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으며 이런 효과는 당뇨병 환자에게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키고 당뇨병 관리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극적인 성분은 호르몬 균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촉진시켜 혈당을 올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 기존의 인슐린 저항성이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심화되면 체내에서 혈당을 효과적으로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지게 되어 혈당 관리가 더욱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자극적인 성분을 포함한 영양제는 혈당을 직접적으로 높이는 위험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 보조제나 운동 성능 향상을 위해 자극적인 성분이 포함된 보충제를 섭취하지만 당뇨병 환자에게는 그 효과가 오히려 상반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체중 감소를 돕는 보충제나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는 보충제에는 카페인, 녹차 추출물, 고추 추출물 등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체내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키고 일시적인 각성 효과를 일으키지만 장기적으로는 호르몬 균형을 깨뜨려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카페인 외에도 에페드린, 야바 또는 메타암페타민, 구아라나 등의 자극적인 성분들도 당뇨병 환자에게 위험한 성분입니다. 에페드린과 같은 성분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신진대사를 가속화시킬 수 있지만 이로 인해 호르몬 불균형과 혈당 상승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섭취는 불면증, 불안, 심장 문제 등을 유발할 수 있으며 당뇨병 환자에게는 특히 위험합니다. 자극적인 성분들이 당뇨병에 미치는 영향은 혈당의 변동성을 증가시키는 것 외에도 심리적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문제가 됩니다.
당뇨병 환자들은 이미 정서적, 신체적 스트레스를 겪고 있기 때문에 자극적인 성분을 추가로 섭취하게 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하고 혈당이 급격히 변화하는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극적인 성분들이 포함된 영양제를 섭취할 때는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다이어트 보조제나 운동 보조제를 섭취할 때 성분에 대한 철저한 검토가 필요하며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자극적인 성분을 피하는 것이 당뇨병 관리에 매우 중요하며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결론적으로 자극적인 성분이 포함된 보충제를 당뇨병 환자에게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호르몬 균형에 미치는 영향을 잘 이해하고 이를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극적인 성분은 당뇨병 관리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피하고 보다 안전한 보충제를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세 번째로 위험한 성분인 과도한 비타민과 미네랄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세 번째와 네 번째로 위험한 성분은 바로 비타민과 미네랄의 과다 섭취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건강에 좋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지만 당뇨병 환자에게는 그 섭취가 과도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A, D, E, K와 같은 지용성 비타민, 그리고 철분과 같은 특정 미네랄은 과다 섭취 시 혈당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1. 비타민 A 과다 섭취. 비타민 A는 면역 체계, 시력, 피부 건강 등 여러 신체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비타민 A 과다 섭취는 당뇨병 환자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비타민 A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과도하게 섭취하면 체내에 축적되어 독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는 간 기능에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비타민 A 과다 섭취로 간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A는 시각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지만 과잉 섭취 시 혈당을 증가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A 과다 섭취는 당뇨병 환자의 인슐린 민감도를 떨어뜨리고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병 환자들은 비타민 A가 포함된 보충제를 과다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2. 비타민 D의 과다 섭취. 다음으로 비타민 D는 뼈 건강과 면역체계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입니다. 비타민 D는 햇볕을 통해 자연적으로 생성되기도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비타민 D 보충제를 통해 추가적으로 섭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타민 D의 과다 섭취는 혈당 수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비타민 D가 과도하게 섭취되면 칼슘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증가하게 되며 이는 신장에 부담을 주고 혈당 조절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과도한 비타민 D는 심장 및 혈관 건강에도 영향을 미쳐 당뇨병 합병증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비타민 D가 칼슘의 흡수를 돕지만 별표 별표 과잉 상태에서는 오히려 혈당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3. 비타민 E와 K 과다 섭취. 비타민 E와 비타민 K 또한 과다 섭취 시 당뇨병 환자에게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알려져 있지만 과잉 섭취하면 혈액 응고를 방해하여 출혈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이미 심혈관 질환에 대한 위험이 증가해 있기 때문에 비타민 E 과다 섭취가 심혈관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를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비타민 K 섭취는 혈액 응고를 과도하게 증가시킬 수 있으며 이는 당뇨병 환자에게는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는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타민 E와 K도 섭취량을 잘 조절해야 하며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4. 철분의 과다 섭취. 철분은 혈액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미네랄이지만 과다 섭취는 당뇨병 환자에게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철분이 과다하게 축적되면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세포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이미 고혈당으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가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철분 과다 섭취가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철분 과잉 상태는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고 당뇨병 합병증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과도한 철분 섭취는 당뇨병의 악화를 초래하고 심혈관 질환과 간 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철분이 포함된 보충제를 섭취할 때는 전문가의 조언을 받으며 정확한 섭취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의 균형. 당뇨병 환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비타민과 미네랄을 과다 섭취하는 것을 피하는 것입니다. 모든 영양소는 적당한 섭취가 필요하며 과다한 섭취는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들은 비타민 A, D, E, K와 철분이 포함된 보충제를 섭취할 때 반드시 적정량을 지키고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비타민과 미네랄의 과다 섭취는 당뇨병 관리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지용성 비타민과 철분의 과잉 섭취는 혈당 조절과 심혈관 건강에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섭취 전에 반드시 성분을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당뇨병 환자들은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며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